안녕하세요. 알비온을 즐기는 초보 유저입니다. 여러분은 마을 전역에 퍼져 있는 팬티만 입고 헐벗은 사람들을 본 적 있을 거예요. 그들은 왜 그러고 있을까요? 또한 알비온에서 손해를 본격적으로 만들어가는 구간이 언제부터라고 생각하시나요? 개인적으로 그건 바로 레드존과 블랙존으로 넘어갈 때부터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블루존, 옐로존에서도 수리비라는 문제가 있지만 아이템을 다 털리고 마을에서 팬티만 입고 부활하는 사람들에 비해서는 손해라고 할 수도 없죠. 알비온 유저들이 손해를 크게 입게 되는 거의 90%의 이유가 바로 레드존, 블랙존에서 템을 다 잃고 오는 경우입니다. 하지만 레드존, 블랙존을 안 갈 순 없어요. 그곳에서 죽는 횟수를 줄이기만 하면, 조금만 더 안 죽으면 얻는 경험치, 채집물, 부수적인 이익들은 블루존과 옐로존에서 얻는 이익으로는 비교할 수가 없기 때문이죠. 그걸 알아도 저는 개인적으로 블루존에서 옐로존에서 충분히 성장, 어느 정도 틀을 잡고 아이템을 잃어도 웃어 넘길 수 있을 정도가 된 후에 레드존, 블랙존을 가길 권합니다. 하지만 빠르게 성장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 던전 뺑뺑이에 질린 분들, PVP를 즐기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그래도 가시더라고요. 그래서 어차피 가실 거라면 최대한 살아남길 바라고 최대한 다들 빠른 성장을 기원하면서 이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참고로 이 영상을 보실 때 명심하실 점은 본인은 길드에서 도움을 받아본 적도 없고 솔플 위주로 블랙존에서 버텨왔으며 현재도 거의 블랙존에서 활동 중인 초보고 블랙존에서 버텨오면서 알게 된 생존 방법과 그 외 정보를 다른 알비온 초보 유저들이 참고해서 성장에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찍었다는 걸 꼭 명심해 주시길 바랍니다. 안녕 하세요. 우선 블랙존에서 최대한 생존하는 방법을 알기 전에 필수 지식으로 갱커들의 유형 및 단계를 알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은 갱커를 피하는데도 앞으로 갱커를 할 갱린이들한테도 참고하기에 좋은 부분이기 때문에 주의 깊게 보시는 걸 추천하고요. 제가 임의로 구분한 유형 및 단계이며 각 특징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영상 자료가 부족한 부분은 설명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갱커는 크게 1인에서 2인, 3인, 4인에서 10인 이상 이렇게 나뉘는데요. 특히 1인 갱이 가장 유형이 세분화되어 있다고 볼 수 있고, 나머지 2인에서 3인, 4인에서 10인, 뭐 그냥 간단하게 2인 이상부터는 그냥 특정 지역 장악, 맵을 크게 포위하면서 좁혀오는 형식이라고 보시면 돼요. 하지만 극단적으로 몰려와서 평타만 쳐도 굉장히 위험한 수준이기 때문에 이 차이가 있다는 걸 알고 계시고요. 각 유형을 영상과 설명을 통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1인갱입니다. 개인적으로 1레벨에서 4레벨까지 구분했고요. 간단하게 설명하자면 디테일의 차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1레벨 솔로 갱커 유형 루틴 영상입니다. 탈 것을 타고 돌아다니다가 적을 발견, HP바가 안 보이는 곳으로 이동, 신발 스킬을 켜고 적에게 스킬 적중 및 독포를 던져서 탈 것 제거, 그대로 추격. 아주 흔히 보이는 갱 루틴이며 여기서 포인트는 적이 내 HP바를 못 보는 곳에서 신발을 켜야지 적이 반응을 못할 가능성이 커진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보통은 접근하는 와중에 탈 것을 타거나 달리기 스킬을 써서 유유히 도망갑니다. 간혹 걸리는 사람들은 초보이거나 도주용이 아닌 장비 세팅 혹은 방심했기 때문에 털리는 경우로 보시면 됩니다. 2레벨 솔로 갱커 유형 영상입니다. 여기서부터는 이제 디테일이 추가됩니다. 탈 것을 타고 돌아다님, 적 발견, HP바가 안 보이는 곳으로 이동, 투명 포션 사용 및 접근, 스턴 및 이속 감소 등 스킬 사용하여 탈 것 제거, 신발 스킬 써서 도망치면 같이 써서 추노. 이 투명 포션을 써서 가기 때문에 살짝 보이는 잠깐의 HP바를 캐치 못하면 거의 잡힌다고 보시면 돼요. 도주기를 써서 도망가더라도 맵을 이동하면서 만나는 몬스터의 타격으로 이동이 느려지고 그 덕분에 쫓아가고 있는 사람은 그 사람을 따라잡고 따라잡히면 이제 털리는 거죠. 하지만 상대방의 정확한 위치를 확인해야 돼서 잠시 적에게 HP바가 노출되는데 그때 HP바를 보면 바로 도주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투명 포션 가격이 증발하는 건 이제 옵션이 되겠죠. 3레벨 솔로 갱커 유형 영상입니다. 이제 여기다가 사운드가 추가됩니다. 보통 사플이라고 하죠. 탈 것을 타고 돌아다님, 소리로 적 위치 파악, HP바가 안 보이는 곳에서 투명 포션 사용 및 접근, 스턴 및 이속 감소 등 스킬 사용하여 탈 것 제거, 신발 스킬 써서 도망치면 같이 써서 추노. 사운드는 상대의 HP바가 보이기도 전에 들리거든요. 전투하는 적의 사운드를 파악하고 투명 포션을 사용 후 접근하면은 손쉽게 잡을 수가 있어요. 장점은 첫째로 몬스터와 싸우느라 HP가 빠져있고, 둘째로 접근했을 때 몬스터가 스킬이나 타격으로 때리면 탈 것을 못 올라갈 확률이 높아지고요.
고맙다. 나도 옛날에 그랬어.
셋째로 발견했을 때는 이미 사정거리 아니라서 스킬 적중 및 독포 맞을 위치가 딱 좋습니다. 넷째로 신발 스킬이 안 빠졌기 때문에 추노하기에도 유리하고, 다섯째로 혹시나 적이 나보다 높은 숙련자라고 해도 투명 포션으로 접근하기 때문에 먼저 파악 후에 후퇴하는 것도 용이합니다. 4레벨 솔로 갱커 유형은 이제 피엔드 두건이 추가됩니다. 피엔드 두건은 상대방이 사용하고 있는 버프를 제거하는 스킬이 있습니다. 자, 이 두건인데, 자, 피엔드 두건이라고 써있죠. 제거 0.4초 후에 대상 적에게서 모든 버프를 제거합니다. 탈 것을 돌아다니다가 소리로 적 위치 파악, HP바가 안 보이는 곳에서 투명 포션을 사용하고 접근, 스킬 맞춰서 탈 것 제거, 스턴 및 이동 속도에 제한을 주는 스킬을 맞춰서 탈 것 제거, 적이 신발 스킬을 쓰면 피엔드 두건으로 신발 스킬 제거. 그러면 도망가는데 문제가 생기겠죠? 그리고 추노 진행, 신발 스킬 써서 추노하거나 제3자가 끼어들 것을 대비. 도주 스킬을 쓰는 상대방에게 피엔드 두건을 쓰면은 도주는 못하게 되고, 3레벨 갱커의 장점에 도망을 아예 못 가게 하는 점, 제3자가 끼어들 것까지 방어가 되는 부분이 추가로 부여되는 유형이고, 자신보다 공방이 낮은 상대를 아주 확실하게 잡기 용이한 부분이 있습니다. 가장 큰 단점은 세팅 가격대가 높다는 점. 왜 영상이 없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 부분은 여러분들의 몫으로 남기고 싶었어요. 가격대가 비싸서 제트콰에 돈을 다 써서 그런 이유가 아니에요. 네, 그렇습니다. 2인에서 3인, 4인에서 10인 이상 갱커들은 특정 지역 및 맵 장악 후에 좁혀오는 형식입니다. 2에서 3인은 보통 길목대기 혹은 한 명이 대기하는 곳으로 한 명에서 두 명이 몰이를 해서 잡는 형식이고요. 혹은 이미 대기하고 있는 상태에서 누군가가 들어오길 대기하는 형식이에요. 그러면 대기 중인 갱커가 스턴기를 넣으면서 뒤따라오는 갱커들이 마무리하는 형식. 보통 2, 3인이 펼치는 그런 전략입니다. 4인에서 10인 이상은 좀 더 범위가 커져서 이제 맵 지역을 장악하는 형식이고요. 각 입구에 1인에서 2인 정도가 대기하고 맵 안쪽에서 사냥하거나 채집하는 유저를 이제 나머지 3명 혹은 2명이 몰이를 하는데 보통 도망간다면 입구 쪽으로 달리겠죠?
아니 근데 진짜로 진짜로 이걸 하는 거야 지금?
그러면 입구 근처에서 대기하고 있던 갱커가 스턴, 발묶기 그런 스킬을 맞춰서 이동 못하게 한 뒤 뒤에서 따라오던 갱커 2명이 마무리하는 형식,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진짜 잡으려고 하는 거야. 어지럽네.
이 형식을 알고 있으면 좋은 점이 갱커들이 의도하는 게 뭔지를 먼저 파악할 수가 있어요. 아, 얘들이 나를 이쪽으로 몰아가고 있구나. 그렇다면 나는 반대쪽으로 가버려야겠다.
깜짝이야. 뭐야 저거는 또.
그렇게 갱커가 의도한 곳과 다른 형식이 나타났을 때 갱커들이 당황하거나 포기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형식을 미리 알려드린 거예요. 그런데 보통 제대로 된 갱커들은 잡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게 포기하는 경우는 흔하게 안 나오지만 그래도 효과를 볼 때가 분명히 있다라는 걸 말하고 싶었습니다. 여기까지 간단하게 갱커 유형을 확인했고요. 갱 당할 확률을 줄여줄 수 있는 방법들을 알려드릴까 합니다. 첫 번째 규칙입니다. 3초 룰. 몬스터를 잡는데 3초 이상 쓰지 마세요. 독 포션, 투명 포션, 스킬 등 이런 걸 쓰려면 일단 말에서 내려야 됩니다. 그렇다고 갱커들이 걸어다니는 경우는 거의 없고요. 걸어서 왔다면은 예측하고 왔거나 옵저버 혹은 이미 사운드에 걸려 있었을 확률이 크죠. 탈 것에서 내리고 빠르게 접근하는 스킬 및 독포, 투명 포션은 사용하려면 5초가 걸려요. 갱커가 접근하러 달려오려면 적어도 5초 이상은 걸린다는 말이지요. 하지만 몬스터를 3초에서 5초 사이에 잡고 그 장소를 빠져나간다면 적은 다시 내렸던 탈 것을 타고 90% 포기하고 갑니다. 두 번째, 입구 근처에서 사냥. 각 맵마다 입구가 있죠. 보통 4개에서 적게는 3개, 많게는 5개 이렇게 있는데 갱커가 몰려왔을 때 3초 룰을 지켜도 물릴 때가 있어요. 그럼 그때 의지할 건 달리기밖에 없는데요. 달리기를 쓰고 입구 일정 범위에 들어가는 순간 출현 버프가 있어서 무적이 됩니다. 맵 바깥으로 가면 살 확률이 높아지겠죠. 팁으로 만약 탈 것이 터졌을 때가 있어요. 그러면 다른 맵으로 이동했을 때 움직이지 마세요. 움직이면은 출현 버프가 더 빨리 사라집니다. 그리고 말이 탈 것이 터졌기 때문에 말을 소환하는데 걸리는 시간이 더 늘어나 있어요. 겁나서 막 움직이면은 출현 버프가 빨리 사라져서 적이 따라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최대한 안 움직이고 출현 버프를 유지하면서 양쪽 맵을 이동하면서 탈 것 쿨을 돌려서 탈 것을 다시 타고 도주해야 됩니다. 세 번째로 채팅 세팅. 신규 탭을 만들어서 필요한 채팅 빼고 다 지운 뒤에 플레이어 처치를 눌러주세요. 본인이 있는 맵에서 혹은 본인이 있는 지역에서 누군가가 죽었다면은 바로 채팅창에 누가 죽었는지, 누구에게 죽었는지 보여줍니다. 다른 누군가가 자신이 있는 지역에서 죽었다면 나도 곧 위험해지겠죠. 그럼 바로 다른 지역으로 이동하거나 더 주위를 살피게 돼서 생존율이 증가합니다.
네 번째, 느낌표 활용. 탈 것에서 내렸을 때 근처에 유저가 있으면 느낌표가 보이는데요. 이 느낌표가 투명해진 유저가 근처에 있어도 발동합니다. 이걸 언제 쓰냐면 보통 채집할 때 잠깐씩 쓰면은 확률로 캐치해줍니다. 그 투명한 유저를요. 특히 빅 노드 먹을 때 좋은데요. 채집할 때 멍 때리지 말고 한 번씩 탔다가 내렸다를 반복해주면서 근처에 접근하는 유저를 캐치해 보시길 바랍니다. 다섯 번째로 사운드 플레이입니다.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 위에서 말한 느낌표보다 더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게 사운드 플레이입니다. 느낌표가 뜨는 범위보다 더 먼 곳, 상대방의 HP바가 보여지기 전에 이미 사운드 플레이로 유저 위치를 짐작할 수가 있어요. 초보 갱커는 보통 HP바를 보고 달려들지만 숙련된 갱커들은 사운드를 먼저 듣고 목표물, 즉 일반 유저의 HP바가 보이기도 전에, 그 유저가 느낌표로 확인하기도 전에 유저 위치를 짐작하고 접근합니다. 그렇기에 일반 유저도 사운드 플레이를 하면서 갱커와 동시에 들어야 된다는 거죠. 갱커는 같이 듣더라도 5초 동안 준비하고 일반 유저는 그 5초 내에 도망갈 수 있다는 이점이 생기는 거죠. 사운드 플레이를 통해서 동서남북 중 어디에 있는지 짐작할 수 있고, 혹여나 다수 갱커들한테 포위되더라도 소리가 안 나는 쪽으로 가면은 살 확률이 높아진다는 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여기까지 블랙존 갱커 유형과 생존 방법에 대해서 공유해봤습니다. 실제로 제가 블랙존에서 지금도 많이 쓰고 있는 방법이고요. 하지만 주의할 점은 갱커들은 항상 더 효율적인 갱 방식을 지금도 연구하고 있고 인원도 훨씬 많아서 항상 주의해야 된다는 점입니다. 더 많은 방식들이 있지만 다 설명하기에는 한도 끝도 없어서 여기까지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영상 자료 찾기가 너무 힘들어요. 저도 초보라서 블랙존은 위험하고요. 앞으로 블랙존에서 성장해야 되는 분들이 더 알비온 정보에 관심을 가지고 발전하길 바라고요. 더 좋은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이만 들어가 보겠습니다. 다들 또 봐요.